너 이거 먹어봤어? 너이먹! 모구모구 새로운 맛이 나왔다고? 버블껌 맛 하나, 솜사탕 맛 하나. 못 참고 바로 가져왔지. 색은 둘 다 영롱하고 코코넛 젤리가 가득 들어있어. 칼로리는 둘 다 176칼로리. 솜사탕 맛 먼저 먹어볼게. 진짜 딱 놀이공원에서 사 먹는 솜사탕 맛이야. 솜사탕 향이 약하게 나면서 달달한 설탕물 맛이 탁 치고 들어오는데 반도 다 못 마실 단맛이랄까? <laughs> 다음은 버블껌 맛 먹어볼게. 버블껌은 따르자마자 향이 확 퍼지는데 배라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맛이었어. 코튼캔디보다 더 달고 향이 진해. 둘 다 너무 달아서 경험해본 걸로 만족. 그래서 말이야.